7월 18일 장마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여름날, 분명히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하루였지만 그날은 낮엔 해가 쨍쨍하다가 몇 시간 후에는 내리폭우가 쏟아지는 등 종일 이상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었다. 저녁마다 뒷산에 올라가서 운동을 하던 나는 그 무렵의 장마 때문에 산에 가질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대신 집에서 운동을 했는데 달라진 환경 탓인지 운동이 평소보다 더 힘들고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았다. 장마가 끝이 나면 운동을 다시 시작할까 싶다가도 그러면 긴장이 풀릴 것 같아서 일부러 빼먹지 않고 했던 건데 그날은 밤에 비가 잠시 그친 틈을 타서 산으로 올라갔다. 하늘엔 여전히 먹구름이 가득했고 비가 올 듯 말 듯 분위기가 영 찜찜했지만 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산으로 향했다. 회사 일로 스트레스가 있었고 이런저런 잡생각이 많았기 때문에 운동을 해서 땀이라도 개운하게 빼고 싶었다. 집에서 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그곳은 산이라기보다는 낮은 동산에 가까웠는데 산책로를 따라가면 정상까진 대략 15분이 걸렸다. 하지만 그 길이 아닌 내가 발견한 샛길로 가면 경사는 좀 급해도 10분이면 정상에 도착하는데 난 항상 그 길을 이용했다. 퇴근 후 밤에 운동을 가는 데다 그곳은 정상적인 경로가 아닌 탓에 길이 살짝 어둡고 외져서 조금 무섭기도 했다. 하지만 시멘트가 발라진 길보다는 흙냄새를 맡으며 운동 전 워밍업 삼아 올라가면 나름 괜찮은 코스였다. 그리고 샛길의 중간중간에는 정상적인 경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등받이가 있는 벤치와 작은 정자가 있었는데 아마도 나처럼 샛길을 타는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것 같았다. 그렇게 그날도 아무 생각 없이 벤치와 정자가 있는 쪽을 지나가는데 문득 벤치 위쪽에 어떤 물건이 놓여져 있는 게 보였다. 밤이라 시야가 어두워서 휴대폰 불빛을 비춰보니 그 물건은 소주 두 병과 담배 한 갑이었다. 소주는 한 병은 비어 있었고 다른 한 병은 술이 반쯤 남아 있었다. 그리고 담배갑 위에는 라이터가 아무렇게나 놓여져 있었는데 그걸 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흠칫했다. 미성년자로 보이는 학생들이나 노숙자가 벤치나 정자에 앉아서 술과 담배를 즐기는 모습을 가끔씩 봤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은 익숙했는데 그날은 느낌이 뭔가 묘하게 달랐던 것이다.
뭐야? 왜 사람이 없지? 누가 놔두고 갔나?
물건의 주인이 잠시 화장실이라도 간 건가 싶었지만 주변엔 공중 화장실이 없다. 설마 묻지마 살인이라도 일어나면 어떡하지? 영화에서 보면 일부러 저런 물건을 미끼로 놓아둔 후에 누군가 걸려든 순간 붙잡아서 마구 때리고 그러던데. 난 그렇게 혼자서 별의별 생각을 다 하다가 이내 눈을 돌려 다시 산을 올라갔다. 며칠 내내 폭우가 쏟아진 탓인지 나무로 만든 계단은 온통 진흙밭이었다. 난 질척거리는 땅을 밟으며 준비 운동을 한 뒤 평소대로 운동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날따라 이상하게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고 근력 운동을 할 때마다 몸이 덜덜 떨려왔다. 가뜩이나 피곤한 월요일에 갑자기 움직여서 그런 건가? 난 운동을 대충 마무리한 뒤 산을 내려가기로 했다. 샛길로 갈까 하다가 왠지 기분이 이상해서 산책로를 따라 터벅터벅 내려갔는데 역시나 내가 상상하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아무 일도 말이다. 9월 28일 퇴근 후 집에 돌아오니 우편물이 하나 와 있었다. 여러 장으로 구성된 경찰서에서 온 우편. 그것은 내가 참고인 조사를 받아야 하니 서류에 있는 날짜까지 경찰서로 나오라는 출석 요구서였다. 나보고 참고인 조사를 받으라고? 대체 무슨 일이길래 날 조사하겠다는 거지? 상황이 어찌 되었던 간에 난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 딱히 걱정되진 않았다. 그냥 경찰서로 가서 묻는 말에 사실대로 대답을 하면 될 테니 뭐 별일이야 있겠어. 9월 30일.
아유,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엊그제 받았던 출석 요구서에 따라 경찰서에 가보니 담당 형사가 날 친절하게 맞아주었다. 그는 내게 명함을 건넨 후 의자를 바짝 끌어당기며 말을 이어갔다.
다름이 아니라 지난 7월 18일에 우동로 55번 길 한길빌라 뒷산 쪽에 설치된 CCTV를 확인했습니다. 그곳에 자치구에서 관리하는 산책로가 있다는 건 아시죠? 우범지대 관리 차원에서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CCTV가 설치돼 있거든요.
그 말을 듣고 나니 대충 짐작가는 게 있었다. 설마 그날 내가 상상했던 일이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일어난 것일까?
그 7월 18일에 비가 왔는데 산에 올라가셨더라고요.
아, 네. 퇴근하고 주로 밤에 운동을 다녀서요. 그날도 저녁에 잠깐 비가 그쳐서 산에 올라가서 운동을 했고요.
아, 네. 그러면 그날 외에도 평소에 뒷산에 자주 올라가셨던 겁니까?
예. 확인해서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 CCTV를 쳐다보면서 올라가거든요. 그게 움직임을 감지하는 건지 각도가 돌아가 있다가도 제가 정상점에 가면 저를 향해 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그날 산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혹시 뭔가 알고 계십니까?
그 말을 듣고 난 속으로 내심 놀라며 다신 그 산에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예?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자 형사의 얼굴이 묘하게 일그러지는 것 같았다.
하긴 모르는 게 당연한데 제가 엉뚱한 질문을 했네요. 저 잠깐 물 좀 마시겠습니다.
그는 물을 한 잔 쭉 들이킨 후 질문을 이어갔다.
아, 그날 자료를 보니까 샛길로 나오시던데 처음부터 샛길로 진입해서 올라가신 겁니까?
네. 그 길이 경사는 좀 있어도 정상까지 바로 이어지고 가다 보면 운동이 좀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어떤 걸 봤다는 건지.
그는 나에게서 어떤 대답을 원하는 것처럼 말끝을 흐렸고 나까지 덩달아 말끝을 흐리며 그렇게 되물었다.
그날 사망한 사람 말입니다.
예? 아니요. 제가 올라갔을 때만 해도 비가 온 직후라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요. 정상에서도 저까지 5명이 채 있을까 말까였습니다. 올라가는 도중에도 사람은 못 봤고요.
그러자 형사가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다.
이 감식 결과를 놓고 보자면 선생님께서 충분히 마주치고도 남았을 시간대라 여쭤본 겁니다.
예?
내가 귀신에 홀리기라도 했다는 건가? 대체 뭘 마주쳤단 거지? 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멍하니 형사의 눈만 쳐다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날 샛길로 진입한 시간은 대략 저녁 8시 15분쯤입니다. 감식 결과 고인의 사망 추정 시간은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고요. 텀이 좀 있는데 그 사이에 선생님이 산에 올라가는 모습이 찍혔고 그 현장을 지나가는 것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때 머릿속에 불현듯 어떤 장면 하나가 스쳐 지나갔다.
아, 맞다. 저는 사람은 전혀 못 봤고요. 그 벤치 위에 있는 물건이 있는 거 봤습니다. 소주가 빈병 하나에 술이 반쯤 남은 거 하나, 그리고 담배 한 갑이요.
그렇군요. 그러면 못 봤을 것도 같네요. 차라리 그게 나았겠습니다.
못 봤던 게 나았다고? 혹시 그 자리에서 술을 마시던 누군가가 사고를 당했다는 건가? 아니면 스스로 목숨이라도 끊었나?
그게 무슨 말인지.
그날은 비가 오락가락하면서 마구 쏟아졌으니까 평소보다 주변이 더 어두웠을 겁니다. 밤에는 원래 사람 시야가 좁아지는데 날씨의 영향을 더 받았겠죠. 아마 사망자가 나무에 정확히 가려져 있어서 선생님이 미처 못 보신 것 같습니다. 벤치 쪽으로 조금만 더 다가갔다면 아마 시신을 정면으로 마주쳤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렇다는 건 뭔가 제가 시신을 좀 더 빨리 발견할 수도 있지 않았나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이 그렇게 생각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다행이라 생각해야죠. 저도 형사긴 하지만 살면서 이런 형태의 죽음을 목격한다는 거 솔직히 너무 끔찍하잖아요. 고인에게는 안 됐지만요.
그렇게 조사를 마친 후 날 1층 출입구까지 배웅해주던 그는 대뜸 이렇게 물었다.
혹시 담배 피우시나요?
예.
그러면 한 대 피우고 가시죠.
우리는 건물 뒤편에 있는 흡연구역으로 향했다. 흡연 공간의 가운데는 커다란 쓰레기통 겸 재떨이가 비치되어 있었고 형사는 문득 먼 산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이런 사건이 들어오면 우선 사망자 신원 파악을 합니다. 망자가 누구인지 파악한 뒤에는 그 주변인들도 조사를 하는데 다들 똑같이 말하더군요. 굉장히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다고요. 평소에도 미안하다, 죄송하다는 말을 달고 살았고 남이 한 실수에도 꼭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었다는데 현장에서 발견된 유서에도 죄송하다는 말이 쓰여 있었습니다. 뭐 사람들이 자주 왕래하는 곳에서 목숨을 끊었다는 것에 대해서 사과하는 거겠죠.
그래서일까? 형사는 차마 나에게 하지 못한 말을 더 꺼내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다.